낚시 갔다 와서 지금 일단 다 장비 정리해 놓고, 오늘 낚시가 되게 늦게 끝났거든요. 현장에서 6시 철수, 항에 도착하니까 7시가 좀 넘더라고요. 오늘은 시청자와의 소통, 그러니까 낚시 갔다 저거 어저께 새벽에 영상을 올리고 낚시를 갔는데, 갔다 와서 이제 제가 그날 그날 오늘 조황에 대한 이야기나 뭐 단차나 뭐 웜색깔 궁금하신 부분이 많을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오늘 대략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끝나고 나면 이제 무료 승선권 추첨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지니오 11분인가 타셨어요. 11분인가 타셨는데 제일 많이 잡으신 분이 4마리, 저랑 똑같이 4마리 잡으신 분이 계세요. 구독자이시고, 그리고 밴드에 같은 회원분이시기도 하고, 오산 피시헌터라는 분께서도 4마리 잡으시고, 그리고 뭐 2마리 잡으신 요 지금 선크림 4배로 들어가는 이 동생이 2마리. 그 다음에 우럭은 꽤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배에서 한 20개 정도는 나오지 않았나 싶고, 깔따구 작은 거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놀래미. 오늘 제가 혹시 웜 두 번째 영상 보셨나요? 웜 두 번째 영상 보시면은 오늘 올려드렸던 두 번째 그 영상 있잖아요. 웜 재활용하는 이거 보이시죠? 저 오늘 이걸로 다 잡았어요. 진짜로. 제가 좀 그랬거든요. 네, 이 친구도 그걸로 다 잡고요. 제가 오늘 그거에 대한 입증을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잡든 못 잡든 계속 원투 클립에 이 바늘에 이걸 꽂아서 한번 계속 해보자 그랬는데 운 좋게 나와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주구장창 이거만 썼죠. 오늘 그걸로 다 잡았어요, 진짜. 그래서 저도 정말 확실한 정보를 드린 것 같다라는 막 뿌듯함 있죠. 그런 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좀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트리거 핑크에 한 마리 잡았고요. 빨간 펄에 3마리 잡았고요.
그리고 단차는 되게 웃겼어요. 그 여밭에서는 단차가 좀 높은 데서 처음에 한 마리를 잡았고요. 나중에 물이 잘 안 가갖고 어초 뒤지는데, 어초는 이번 영상 업로드 할 때 이제 나오겠지만 단차 한 뼘까지 낮춰봤어요. 제가 40, 30, 20 이렇게 낮춰봤는데 거기에 이렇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승선했던 분들한테도 뭐 정보를 공유하고 했는데, 오늘은 유독 좀 단차의 조금 차이에 의해서 조과가 갈렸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사실 오늘 3시간을 잤거든요. 그게 막 고기가 나오던 시간에 잤다고 선장님한테 혼났어요. 어? 낚시 좀 하는 사람이 말이야, 고기 나올 때 나와서 낚시를 해야지. 그때 자면 어떡하냐고. 근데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진짜 어저께 부랴부랴 영상 편집해놓고 진짜 집에도 못 들어가고 그냥 바로 영상 편집 업로드 해놓고 바로 출발을 한 거라서 진짜 힘들었어요. 네, 무창포 지니오 탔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마지막 고기를 잡기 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이번에 만약에 고기가 물면 히트 혹은 히티 안하고 지니 하겠다 라고 했는데 진짜 그 약속을 지키고 왔어요. 마지막 고기 육자 이 친구랑 그 둘이 아무도 못 잡아내는데 정말 꽝 치고 계신 분들이 허다했는데
<laughs>
그때 둘이 더블 콤보 히트를 해갖고 더블 콤보 지니를 해갖고 좀 죄송하긴 했지만
그것도 안 잡을 수 없어.
재밌었어요. 네. 그렇다고 놔줄 수는 없잖아요.
놓치면 더 죄송해. 하나, 둘, 셋, 넷.
아이오닉스 인쇼어요. 제가 아이오닉스 인쇼어 이거 그 7점대를 부탁드려갖고 왔는데요. 왜냐면 이제 기본적으로 파워 핸들이에요. 파워 핸들이라서 뭐 선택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그래서 7점대를 말씀을 드렸는데 릴링감 참 좋아요. 가성비에 있어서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근데 7점대를 괜히 샀나 하는 느낌이 좀 들어서 저는 모르겠어요. 8점대에 너무 질려갖고 6점대 이상은 잘 안 쓰는데 이번에는 파워 핸들인데 그래도 7점대 초반이라서 한번 부탁을 드려봤더니만 오늘 그래도 그걸로 3마리 랜딩 했거든요. 근데 릴링감 나쁘지 않았어요. 좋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낚싯대가 좀 대박이었어요. 바닥은 진짜 막 익는데 낚싯대 막 부러뜨리고 싶을 정도로 감도가 안 좋았는데 막상 걸고 나니까 이게 진짜 막 배스대 휘는 것처럼 누가 옆에서 봤으면 진짜 팔자인 줄 알았을 거예요.
와, 보트대 바로 위에서부터 그냥 막 빡빡 휘어버리는데, 와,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지니호는 한 번 타면 헤어나오지 못하는 마력이 있어요, 정말. 그 선장님 특유의 그 좀 되게 순수함, 그 다음에 뭐 선장들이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손님들한테 윽박지르고 그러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웜 1편 영상에서도 좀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까워서 말씀드렸는데, 좀 그런 부분이 아예 없으세요. 그리고 딱 배에서도 필요한 부분만 딱 말씀을 해주시고, 뭐 어초다, 몇 바퀴 감아라, 몇 미터짜리다, 뭐 그 다음에 바닥이 좀 거칠다, 뭐 딱 그런 거 있죠. 그런 거만 딱 말씀해 주시고 다른 말씀 굳이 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지니를 타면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요, 이건 뭐 농담입니다. 아니, 진담이죠. 지니를 타면 이거 광어맛 담배를 못 펴요. 광어를 이렇게 한번 떼어내고 좀 비릿한 걸로 딱 담배 하나 피는 그 맛들 다 아시잖아요. 광어맛 담배. 근데 그 광어맛 담배를 못 피게 해요. 선장이 다 떼어주니까. 뭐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오늘 먹혔던 거는 트리거랑 그 SM텍에서 나온 거 있거든요. 되게 좀 5인치라고는 하는데 되게 작은? 그거에 한 마리 나왔고, 오늘 해무가 많이 껴갖고요. 점심 먹을 때까지, 점심 먹은 이후로도 제가 잠바를 안 벗었어요. 추웠어요. 워터멜론, 네, 워터멜론 써서 우럭이랑 놀래미 잡았죠. 신상웜이요. 제가 진짜로 정말 거짓말 아니고요. 조만간 그 목욕탕 만들 거거든요. 업자분 모셔놓고 도면 설계할 때 라이브 방송 킬게요. 그때 뭐 제 생각도 제 생각이지만 많이 좀 들어오셔갖고 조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영일님께서는 낚시도 굉장히 잘하시지만 단차가 되게 높은 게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사실 그래서 단차를 낮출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다가 높은 단차에 한 마리가 나온 걸 보고 저도 그냥 높은 단차의 것을 담갔는데 거기에 저도 하나 물어줬거든요. 근데 되게 웃겼어요. 오늘 계속 영흥도만 다니다가 외연도를 정말 오랜만에 나간 건데, 영흥도의 8자랑 외연도 6자랑 어떤 게 더 힘이 좋냐 그러면 저는 외연도 6자가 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공감.
네, 정말. 그리고 수심이 또 일단 깊으니까 랜딩할 때 또 재미도 있잖아요. 네.
그런 손맛이 좀 있었던 날이었죠. 물색도 되게 좋았고, 해무만 없었으면 정말 오늘 조황보다 좀 더 나왔을 텐데. 빵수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 저거 하나 만들 거예요. 빵자. 빵자 뭔지 아세요? 광어 두께 되는 자. 그거 만들려고 그래요. 그렇게 디귿자로 해갖고 거기다 광어 넣고 위에다가 자를 쫙 대면 그 광어의 높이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 무게랑 길이는 재는데, 그쵸? 요즘에 또 영흥도에서 시작해갖고 그 폭도 재잖아요. 가로 세로. 빵은 아니잖아요. 무게는 <laughs> 재는데. 그래갖고 제가 빵자를 만들 생각이에요. 재밌지 않나요? 이것도 사실은 딱 요 자리에서 술 먹으면서 제가 막 그려가면서 이거 만들 거야 라고 하면서 아이디어 냈던 거예요. 근데 이름 괜찮지 않나요? 빵자? 아니 빵도 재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야, 빵 좋다, 빵 좋다 뭐 이러는데 재 본 사람이 없잖아요, 사실. 그쵸? 버니어 캘리퍼스 확대판인데 그렇게 사실 정밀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갖고 스댄 한 5T 정도로 디귿자로 접어서 맨 위에를 레이저로 따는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이런 눈금이 되어 있는 애를 밑으로 착 내리는 거예요. 이게 딱 바닥에 다 닿으면 0이 되고, 그리고 요만큼 올라가면 이제 이 눈금대로 치수를 재서, 아, 얘는 그러면 두께가 몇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3D 프린터로도 그냥 되게 단순하게 쉽게 만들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제가 자주 타는 배들한테 좀 선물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러려면 부식에도 강해야 되고, 혹시라도 이렇게 막 뭐 너울이나 파도 같은 데 떨어져 갖고 땅에 부딪히고 이래도 내구성도 강해야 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그 업체에 맡겨서 스텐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그런 거죠. 그것도 뭐 당장 만든다는 뭐 약속은 못 드리지만 진짜 만들 거예요. 만들 거니까 그거는 너무 보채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스탱으로 해서 잘 만들어야죠. 그리고 배에다 선물을 친한 배는 하겠지만 안 친한 배는 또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물건으로 상품으로서의 가치가 또 있으려면 또 스탱으로 잘 만들어야죠. 오늘 6광 최대 7자. 와, 오늘 최고의 위너십니다.
저 아시는 분, 밴드 회원분이신데 보령에 낚시대회 갔다가 7자 잡아갖고 진짜 우승이 눈앞이었는데 선장님이 뜰채질 잘못해갖고선 털렸대요. 그래서 <laughs> 100만원 날라갔다고 밴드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오늘은 광어 다운샷 나가는데 타이라바를 쓸 일이 없었죠, 쌤님? 그냥 뭐 광어만 썼습니다. 광어 다운샷만. 근데 오늘 진짜 또 늦게 오신 분들이 계시니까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거 있잖아요. 귀걸이 뒷마개 보이시죠? 귀걸이 뒷마개. 요 귀걸이 뒷마개에 원투클립 채비로 다 잡았어요. 바닥은 끌어야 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이렇게 바닥에서 살짝 띄워야 되는 게 맞을 수가 있어요. 그날 뭐 조류 속도나 물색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활성도에 따른 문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봉돌을 바닥으로 끌면 웜이 이런 막 액션이 생기겠죠. 토돌토돌토돌 하는 데를 가니까. 그런데 광어가 잘 무는 날이 있고 살짝 띄워갖고 가만히 조용하게 유영을 하는 것처럼 할 때 무는 게 잘 무는 날이 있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최근에 어초 영상에도 보시면 고기가 평 하고 날라와서 이게 잠깐 멈춰있는 그때 입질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액션을 주더라도 항상 액션을 주는 게 아니라 액션 뒤에는 항상 스테이 동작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바닥을 계속 타탈타탈타탈 끌고 가는 게 뭐 정답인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들고 가는 게 정답도 아니에요. 그날의 패턴을 찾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시도를 다 해보시고 그 다음에 고기를 잡아내는 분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끌었습니까? 들었습니까? 단차는 몇입니까? 웜 색깔은 뭡니까? 그걸 물어보시고 그날의 패턴을 찾는 게 가장 현실적으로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6원짜리 귀마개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옆에 선크림 4배로 들어가는 동생이랑 저랑 잡은 광어가 다 그걸로 나왔어요. 저는 사실 그거를 입증하고 싶었거든요. 그게 웜이 바짝 서 있을 때 이때 고기가 잘 무는가 안 무는가를 좀 입증하고 싶었는데 일단은 저는 그렇게 다 나와줬고요. 근데 저랑 똑같이 오늘 배에 탔던 아까 이영일님 계셨잖아요. 오산 피시헌터님. 그분은 사실 그걸 안 끼셨을 거란 말이에요. 보셨는지는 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안 쓰셨을 텐데 그분은 네 마리를 잡았어요. 그분도.
근데 뭐 물론 뭐 저도 내 말이 그분도 내 말이니까 어떤 게 확실하게 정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진 못하지만 일단은 효과는 분명히 있었다는 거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6원짜리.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셨어요. 400개 샀는데 택배비 포함하니까 12원이네요. 하하하 이러면서. 비법이요? 아, 비법. 저도 많이 뜯기는데 비법이 있겠습니까? 그 선장님 말 잘 듣고 그냥 몇 바퀴 감아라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선장님들도 좀 바뀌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몇 미터 5초니까 초보분들은 잘 모르시면 몇 바퀴 정도 감으세요 라고 하는 게 정확한 안내 멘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내 릴에 그 감겨져 있는 그 스풀의 양이나 기어비가 있는데 그거를 뭐 몇 바퀴 감으란다고 기어비가 7점대랑 6점대랑 5점대랑 그다음 5점대 스풀이 만땅이냐 뭐 절반이냐에 따라 다른데 그걸 5바퀴 감으면 똑같이 그게 뭐 2m가 감기겠습니까? 아니죠. 선장님들 그런 거 잘 안 알려주신다고요? 맞아요. 그렇긴 한데 그런 걸 좀 알려주십사 요청을 드릴 필요도 있고 그런 걸 잘 알려주시는 배를 타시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번개에서 구독자분들과 한잔할 수 있는 날이 저도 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왔으면 좋겠고 조만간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어찌 보면 선장님들 속도 모르고 그냥 낚시 승객의 입장만 대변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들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사실 되게 조심스럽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그런 부분을 조심해 가면서 얘기를 한 거고, 웜 이야기 첫 번째에서 조금 그렇게 막 넌 처음부터 낚시 잘했냐 이랬던 건 정말 너무 이건 해도 해도 너무 몰지각한 선사들을 두고 한 얘기니까 그런 부분에는 좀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본인도 모르게 이렇게 성격이 나오는 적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서로 간에, 왜냐면 그분들도 그 고기 한 마리가 큰 고기라면 그 갑판에 깔아놓고 사진을 찍었을 때 얼마나 그림이 멋있겠습니까? 그게 어찌 보면 그 사람들의 그 가장 큰 홍보잖아요. 그로 인해서 예약으로 이루어지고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생업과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서 좀 그렇게 좀 넓게 우리 또 배를 타는 승객 입장에서도 그런 부분은 조금 이해를 좀 하면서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일단은 그 무료승선권 추첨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좀 먼저 안내를 드려야 되는 게, 일단은 평일권이고요. 그리고 처음에 당첨된 선사의 두 번째 분이 당첨이 되면 다른 선사의 그 첫 번째 분이 나오실 때까지 계속 추첨을 할 거고요. 이번에 댓글 다신 분들 보니까 저는 작은 따옴표 있죠? 그 콤마 하나 양쪽 옆에 달아주십사를 부탁을 했는데 안 달아주신 분도 굉장히 너무 많고, 그 큰 따옴표를 달아주신 분도 많아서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큰 따옴표까지는 인정을 해드리겠는데 아예 따옴표가 없는 분은 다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거 시작하기 전에 좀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웜에 대한 이야기 첫 번째 영상이었죠. 그래서 253분이 좋아요 눌러주셨고 199분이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댓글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200분 정도 되니까 네. 했고요. 추첨은 이건 일단 패스하도록 할게요. 상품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첫 번째 무료 승선권부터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추첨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영흥도 명성호 매운탕을 드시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김현우님 제 기억을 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명성호 앞에 작은 따옴표를 안 붙여주셨기 때문에 다시 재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어떡하죠? 죄송합니다. 약속은 약속이니까요. 네.
구독 비공개, 좋아요 비공개이긴 하지만 약속은 약속이니까 제가 이거에 대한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 공개를 꼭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안 했지만 어쨌든 이게 뭐라고 읽어야 됩니까? 신가준님이라고 읽어야 됩니까? 신가준님, 네, 영도 명성호에서 광어와 맛점 두 가지 손맛을 모두 느껴보고 싶네요. 명성호 대박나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신하준님이 일단은 첫 번째 명성호 무료 승선권 당첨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 추첨 가겠습니다. 프로, 와, 뭐 인기가 많던데요. 지니오죠, 일단. 네. 신승호님, 명성호 추첨이 끝나서 죄송합니다. 아, 이거 되게 프로호, 예, 더블 따옴표, 그러니까 그 큰 따옴표에 프로 얘기 정확하게 적어 주셨고요. 류호성님이 6월 17일 9시 20분에 네, 축하드립니다. 류호성님. 아, 정말 정말 길게 잘 써주셨는데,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류호성님, 네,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지니호죠. 지니호 추첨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계실까요? 아, 한 번에 나왔네요. 강영수님께서 지니피싱 지니호 화이팅이라고 작은 따옴표 정확히 쓰셔갖고 해주셨네요. 이것도 음성 지원으로 한번,
지니피싱 지니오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분의 추첨 마쳤고요. 오늘 당첨이 안 되셨더라도 어저께 올라갔던 그 두 번째 영상 추첨이 또한 4, 5일, 일주일 안에 있을 예정이니까 거기 또 기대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되셨는데 넘어갔던 적이 많아서 다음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그 선사 세 개를 다 올려놓고 이미 추첨이 된 배가 아닌 배가 나오면 일단 추첨을 하는 방식으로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추첨이 된 분들은 제가 그 웜 이야기 첫 번째 영상 댓글에다가 정확하게 당첨되신 분들과 제 이메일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까 제 이메일로 그 성함, 전화번호, 주민번호 앞자리까지요. 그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각 선사로 연락을 해서 예약을 하실 경우에 무료 승선권으로 승선을 하실 수 있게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사전에 평일권이라는 거 공지를 못 드린 점 죄송하고요. 그 부분은 넓은 아량으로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일단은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더 아주 두 번째 추첨에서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되죠?
그럼요. 앞으로는 더 많은 선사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